여자는 오른발이 앞으로, 남자는 왼발이 앞으로 나오게 해주시고 뒷발은 앞발과 직각이 되도록 옆으로 놓아줍니다. 이때 앞발과 뒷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 간격으로 해주십니다. 양손은 가슴 앞에서 모았다가 양옆으로 벽을 미는 느낌으로 뻗어주시고 마지막에 손목을 꺾어 손바닥이 밖으로 향하게 해줍니다. 양팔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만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세가 갖춰진 상태에서 무릎만 살짝 띄우는 느낌으로 일어나 주시고 상체가 앞으로 너무 숙여지지 않도록 가슴을 펴줍니다. 이 상태로 눈 감고 시선 하복부 코어를 바라봅니다. 숨은 쉬어지는 대로 편안하게 쉬시고 이 분간 자세를 유지합니다.